안녕하십니까. 네. 임영웅님 유튜브에서 지금 현재 기록을 세우고 있는 몇 가지를 제가 정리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가장 최근에 올라와 있는 임영웅 영상은 이거죠. 네. 반전의 퍼스널 컬러 진단. 정말로 이거는 보고 또 봐도 얼굴 톤이 확실히 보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컨텐츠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이요, 지금 여기에 1일 전에 31만이라고 써 있지 않습니까? 이런 빠르게 많은 사람들이 집중적으로 보다 보니까는 결국은 인기 급상승 동영상 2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인기 급상승 동영상은 많은 사람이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얼마나 짧은 시간에 집중적으로 보느냐, 이런 것이 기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인기 급상승 동영상이 자꾸 변화가 있지만은, 그런데 임영웅님의 이 반전의 퍼스널 컬러 진단 이 부분에 가장 최근에 올라갔는데, 요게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순위에서 2위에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만큼 많은 임영웅 팬들이 또 일반 유튜브 시청자들이 재밌다 라고 인정을 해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유튜브 최근 일주일 조회수에서도 top 1입니다. Top 2도 아니고 top 1. 기록을 볼까요? 유튜브의 7일 조회수가 1420만입니다. 1420만이면은 이게 7일간에 1420만이니까 이게 하루에는 얼마냐? 200만입니다. 200만. 엄청나죠? 하루에 임영웅님 유튜브 조회수가 200만 조회수 올라간다는 겁니다. 상상이 되겠습니까? 네. 그만큼 임영웅 팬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네. 100만. 네? 100만이 되면은 하루에 두 번 정도 들어갔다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예. 임영웅 유튜브 채널에. 이런 것이 모아져서 결국은 임영웅 유튜브가 총 12억 6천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12억 6천만 뷰 보니까는요, 지난번 2월 20일 날 12억 5천만 뷰였는데요. 닷새 만에 12억 6천만 뷰, 닷새 만에 1000만 뷰가 넘어선 겁니다. 이제 감이 오죠? 그러니까 7일 만에 1440만 뷰였죠. 예, 닷새 만에 1000만 뷰. 맞지 않습니까? 하루에 200만 뷰씩.
야, 임영웅 팬이 이만큼 저변이 넓어서 하루에 200만 뷰씩의 조회가 일어난다는 것은 어마어마하죠. 네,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쪽에 인기 급상승 동영상 2위하고 또 연결된다라는 거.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지금 대한민국에서 임영웅 유튜브 채널이 거의 가장 핫하다. 특히 아티스트 가운데. 왜 그러냐면요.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즘 이 그 뭐죠? 그 뭐야 저기 뭐더라? 걸그룹 거기 소녀시대의 그 그룹의 출신인 태연님이 지금 이제 그 앨범을 들고 나왔지 않습니까? 그 핫하다는 태연님도 지금 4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임영웅, 아이유, BTS, 태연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 제가 다른 가수하고 꼭 비교하려는 건 아니지만은 그 정도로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이 핫하다, 이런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핫할까요? 뭐 쉽게 이해할 수 있죠. 그만큼 임영웅 팬들은 꾸준함으로 임영웅 유튜브를 듣고 사랑해준다. 이렇게 그것의 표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은 임영웅의 신곡이 나오면은 이것보다 한 2배 정도로 더 핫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